안녕하세요, MotorXpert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공개된 2026년형 mini truck R6 트럭의 최신 소식을 여러분께 자세히 전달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모델은 기존 소형 트럭 시장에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디자인과 기능, 그리고 가격 경쟁력을 모두 갖추며 상용차와 라이프스타일 차량의 경계를 허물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도심과 농촌, 그리고 아웃도어 활동까지 다양한 활용도를 보여주며 국내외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외관과 실내, 성능과 가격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을 살펴보면 R6 트럭은 이전 모델보다 한층 더 단단하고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굵직한 그릴과 LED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현대적인 이미지를 강조하고 범퍼 라인도 강인하게 다듬어져 안정감을 높였습니다. 측면에서는 짧은 휠베이스에 비해 넉넉한 적재 공간을 확보해 실용성을 극대화했으며 휠 디자인 역시 알루미늄 합금 휠을 적용해 고급스러움과 견고함을 동시에 담아냈습니다. 후면부에는 간결하지만 직관적인 테일램프가 자리잡아 야간 시인성을 강화했고 테일게이트는 다양한 방식으로 개폐가 가능해 물류나 캠핑 장비 적재에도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차량 크기는 콤팩트하지만 실용적인 비율로 설계되어 좁은 골목길이나 복잡한 도심에서도 부담 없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미니 트럭이라는 고정관념을 완전히 깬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직관적인 레이아웃과 최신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되어 있으며 센터 디스플레이는 10인치 이상 크기의 터치스크린으로 구성되어 내비게이션, 오디오, 스마트폰 연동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또한 R6 트럭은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기본 제공해 운전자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좌석은 내구성이 뛰어난 패브릭과 고급 가죽 옵션이 마련되어 있으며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를 줄일 수 있도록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수납 공간 역시 다양하게 배치되어 도구, 서류, 개인 물품을 정리하기 편리하고 2열 공간이 접이식으로 설계되어 필요시 추가 적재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성능 부분에서도 이번 2026 R6 트럭은 인상적입니다. 엔진은 2.0리터급 디젤 터보와 1.8리터 가솔린 터보 두 가지 라인업으로 제공되며 디젤 모델은 최대 출력 약 160마력, 가솔린 모델은 약 180마력의 힘을 발휘합니다.
변속기는 6단 수동과 8단 자동이 선택 가능하고 연비는 복합 기준으로 리터당 약 14에서 16km를 기록해 상용차로서는 매우 경제적인 수준을 보여줍니다. 또한 사륜 구동 시스템이 옵션으로 제공되어 험로 주행이나 농업용, 산악 지형에서도 뛰어난 주행 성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적재 용량은 최대 1톤에 달하며 견인 능력도 상당히 강화되어 소형 보트나 트레일러를 끌 수 있는 수준입니다. 서스펜션은 강화된 리프 스프링과 독립식 시스템이 조합되어 주행 안정성과 적재 시 무게 분산. 안녕하세요 여러분, MotorXpert 채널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자동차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많은 사람들이 기다려왔던 2026 스즈키 캐리입니다. 소형 트럭 시장에서 꾸준히 인기를 이어오고 있는 캐리가 새롭게 진화하면서 더욱 현대적인 디자인과 향상된 성능으로 돌아왔는데요. 이번 모델은 실용성과 경제성은 물론이고 최신 기술까지 담아내면서 도시형 상업용 차량을 찾는 분들에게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번 2026 스즈키 캐리는 전통적인 박스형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전면부 그릴과 헤드라이트 라인에 세련된 변화를 주었습니다. 직선 위주의 단단한 차체 라인 덕분에 한눈에 봐도 견고함이 느껴지며 LED 주간 주행등과 함께 새롭게 디자인된 범퍼가 어우러져 도시적인 감각을 더했습니다. 측면부는 실용적인 슬라이딩 도어와 낮은 적재 높이를 유지해 상업용 차량으로서의 강점을 극대화했고 뒷부분 적재함은 이전 세대보다 크기가 넓어져 더 많은 화물을 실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휠 디자인도 단순하면서도 튼튼함을 강조해 장시간 주행과 무거운 하중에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2026 스즈키 캐리는 운전자의 편의성을 크게 강화했습니다. 기존 소형 트럭에서 흔히 볼 수 있던 단순한 인테리어 대신 조금 더 승용차에 가까운 감각을 적용했는데요. 대시보드에는 7인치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연결, 스마트폰 미러링까지 지원합니다. 계기판은 디지털과 아날로그가 조합된 형태로 주행 정보를 직관적으로 보여주며 스티어링 휠에는 오디오와 전화 제어 버튼이 추가되어 한층 편리합니다. 시트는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을 줄이기 위해 쿠션감이 개선되었고 운전석의 높이 조절 기능과 슬라이딩 범위가 넓어져 다양한 체형의 운전자들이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실내 수납 공간도 강화되어 컵홀더, 글로브박스, 도어 포켓 등 일상적인 물건을 보관하기 충분합니다. 에어컨 성능도 한층 강화되어 더운 날씨에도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할 수 있으지 확장 가능하고 ABS와 EBD는 기본 장착되었습니다. 또한 차선 이탈 경고 시스템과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소형 상업용 트럭임에도 불구하고 안전에 대한 배려가 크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후방 카메라와 주차 보조 센서도 옵션으로 제공되어 좁은